예, 이제 6월의 마지막 예배입니다. 다음 주는 이제 7월 맥추절이 맥추 감사주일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슬기로운 성도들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같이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슬기로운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미련한 성도가 되면은 미련하게 믿어놓고 천국 가려고 했다가 천국을 못 가게 되는 그러한 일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는 꼭 천국에 가야 되니까 오늘 말씀을 잘 들어야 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천국은 이와 같을 것이다. 이와 같은 일들이 벌어질 것이다. 앞으로 천국 못 들어가는 사람들은 이 말씀을 잘 들어야 돼요. 여러분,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은데 다섯 처녀는 등도 준비하고 기름도 준비해서 잘 준비해 끝까지 주님을 기다렸어요. 근데 다섯 처녀는 달랑 등만 가지고 갔어요. 이거 등만 들고 가면은 뭐 천국 갈 수 있지 하고 갔는데 기름이 없어요. 기름을 안 가져왔어요. 기름을 준비하지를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랑이 왔을 때 불이 꺼져가지고 기름을 사러 간 사이에 신랑과 친구들이 와서 다 천국에 들어가고 문이 닫혀버리게 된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하신 이유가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천국 가고 싶어해요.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싶어해요. 그런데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 준비하지 못해서 못 들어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으니까 너희들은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이 말을 잘 들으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의 결혼 풍습을 보게 되면은 여러분, 추수가 다 마치게 되면은 이제 정혼을 하게 돼요. 정혼한 사람이 이제 신랑인데 신랑이 지참금을 가지고 추수를 다 했으니까 돈이 많이, 많이 있지 않겠습니까? 지참금을 가지고 신부를 데리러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먼 길을 오기 때문에 아침에 출발을 해도 밤 늦게 올 수도 있고 더 늦게 올 수도 있어요. 길이 멀잖아요. 그리고 또 지참금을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또 더 늦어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신부 집에 와서 신부 집에서 7일 동안 혼인잔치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 혼인잔치는 신랑 집에서 있는 것이 아니고 신부 집에서 있어요. 이 지상에서 있어요. 요한계시록에도 보게 되면은 지상에서 혼인잔치, 이 혼인잔치가 그 공중에서 있죠. 어린 양의 혼인잔치 공중에서 있고 그 다음에 주님이 오셔서 데리고 가는 거죠. 그래서 7일 동안 혼인잔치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 혼인잔치에 들어가지 못하는 처녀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나오는 열 처녀는 신부가 아니에요. 그 신부를 들러리 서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결혼식 때 보게 되면 쭉 이게 신부의 친구들이죠. 친구들. 그래서 신랑은 신부를 데리러 올 때 자기 친구들을 또 데리고 와요. 10명 정도 데리고 와요. 데리고 와서 그 신부들을 맞이하는 거예요. 그 신부의 친구들을 맞이하는 거예요. 신부의 친구들이 동네 어귀에 나가서 초저녁부터 불을 켜고 신랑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랑이 왔다라는 그 소리를 듣게 되면은 막 불을 막 켜가지고 막 그 신랑을 맞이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신랑은 그 열 처녀들을 데리고 어디로 갑니까? 신부 집에 가서 결혼식 잔치가 일주일 동안 계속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 비유를 예수님께서 지금 얘기하시는 것입니다. 그때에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갔는데 5명은 신랑을 맞이하고 5명은 신랑을 맞이하지 못하게 될 것이다. 왜 그렇습니까? 달랑 등만 들고 왔다는 것입니다. <laughs> 달랑 등만 들고 와서 혼인잔치에 들어가서 즐겁게 지내요. 천국에 들어가서 영원히 즐겁게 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참 많지요. 예수만 믿으면 되는데, 이 등만 들고 있으면 되는데, 그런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 보게 되면은 그런 사람들이 다 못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요? 신랑이 늦게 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24장에 보게 되면은 신랑이 언제 올지를 몰라요. 빨리 올 수도 있어요. 임박하게 올 수도 있어요. 지금 당장 올 수도 있어요. 근데 25장에 보게 되면은 신랑이 늦게, 밤늦게 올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예측해서 이 처녀들이 기름을 준비해 와요. 기름을.
지혜로운 처녀들은 그러한 상황이 벌어질 줄을 알으니까 기름을 준비해서 간다는 것입니다. 근데 지혜롭지 못한 그 처녀들은 그 생각이 없어요. 그냥 가면은 등불 켜고 있으면 신랑이 올 줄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갔는데 어떻게 되었습니까? 정말 신랑이 바로 왔으면 좋은데 바로 안 왔잖아요. <laughs> 그게 문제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지금 당장 오시면 좋을 사람들 참 많지요. 지금 이자도 없고 먹고 살기도 힘들고 자녀들 가르치기도 힘들고 여기저기 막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얼마나 힘듭니까? 지금 예수님 오시면 좋을 사람이 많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늦게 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참 많은 사람들이 막 예수님 온다고 막 난리를 쳤던 때가 있잖아요. 다미선교회도 막 이단들이 특히 그래요. 예수님 오신다고 하면서 막 내일 모레 뭐 언제 오신다 막 이렇게 날짜를 정해놓고 산으로 모이게 해서 그냥 집안 살림도 팽개쳐, 직장도 팽개쳐, 자녀들도 다 팽개쳐. 그리고 산에 가서 기다리는데 어떻게 합니까? 주님이 오시지 않잖아요. 더 늦게 오시잖아요. 미련하게 믿는 것입니다. 미련하게 믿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보게 되면은 예수님이 빨리 오면은 우리가 해야 할 사명들이 많이 있는데 이거 안 해도 되잖아요. 예? 집안일 안 해도 되잖아요. 학교 안 다녀도 되잖아요. <laughs> 얼마나 좋습니까? 자신들의 수고가 덜해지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늦게 오면은 그것을 다 해야 되잖아요. 다 감당해야 되잖아요. 사명도 감당해야 되고 십자가도 져야 되고 전도도 해야 되고 헌신도 해야 되고 봉사도 해야 되고 그것을 오랫동안 해야 되니까 힘들잖아요. 근데 그것을 다 감당코자 기름을 준비했다는 것입니다. 등만 달랑 들고 나간 처녀들과는 틀려요. 등도 들었지만은 내가 이걸 다 감당해야 되니까, 신랑이 늦게 올 수도 있으니까 내가 이 기름을 다 준비해가지고 가야 되겠다. 누가 더 아름다워요?
마음이 아름답잖아요. 내면이 아름답잖아요. 응? 주님께 헌신이 되어 있잖아요. 응? 주님을 사랑하잖아요. 여러분, 그냥 등만 그냥 달랑 들고 나 혼인잔치에 가겠다 하는 사람이 주님 신랑을 사랑하는 사람입니까? 신랑을 기다리면서 밤늦게도 올 수 있으니까 늦게까지 내가 기다려야 되겠다. 수고해야 되겠다. 이 사람은 신랑을 사랑하는 사람이죠. 주님이 오실 때는 그것을 보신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을 보신다는 거예요. 내면을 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다시 올 때에 그 믿음을 보겠느냐? 그 사람의 열매를 볼 수가 있겠느냐? 그가 나를 사랑하는 것을 내가 볼 수가 있겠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랑이 늦게 올 수 있다는 것을 늘 생각하면서 여러분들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근데 신랑이 너무 늦게 오니까 열 처녀들이 다 잤어요. 졸았어요. 여러분, 밤 9시, 10시 되면 졸리잖아요. 응? 아무리 건강한 사람도 밤 10시, 9시 되면 다 졸려요. 여러분, 30분 기다려본 적이 있습니까? 어떤 사람은 10분을 막 못 기다려가지고 막 얼굴이 막 빨개지고 막 30분 기다릴 수 있어야 돼요. 네? 여러분, 1시간 기다릴 수 있어야 돼요. 근데 2시간, 3시간 약속을 했는데 안 오면 어떻게 됩니까? 난리가 나죠. <laughs> 기다릴 수가 있어야 됩니다. 왜? 사랑하니까. 그 남자를 사랑하니까 기다릴 수 있는 사람이 좋은 여자라는 것입니다. 근데요, 보게 되면은 이 처녀들이 다 잤어요. 다 졸았어요. 근데 신랑이 와서 그 열 처녀가 졸고 잔 거에 대해서 나무라지를 않습니다. 그럴 수 있으니까. 우리가 연약하잖아요. 우리가 일을 하다가 못할 수도 있잖아요. 응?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다가 지쳐서 쓰러질 수도 있잖아요. 잠깐 졸 수도 있고 주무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신랑이 다시 왔다. 신랑을 맞으러 나가자. 그 소리에 이 사람들이 다 깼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는 예수님이 오신다라는 그 소리에 자는 성도들이 다 깨어요. 정신을 바짝 차려요. 왜? 신랑을 맞이해야 되니까. 딱 보니까 자기가 들고 있던 그 불이 심지가 꺼져가요. 믿음이 식어가요. 사랑이 식어가요. 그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다시 불을 붙여야지요. 신랑을 맞이해야지요. 불을 피워서 신랑을 맞이해야지요. 그래서 처녀들이 정신을 바짝 차려가지고 불을 피우려고 하니까 기름이 없는 거예요. 기름이 난리가 났습니다. 다섯 처녀는 그냥 달랑 등만 들고 왔는데 <laughs> 기름이 없는 거예요. 난리가 난 거예요. <laughs> 그래서 기름을 가져온 그 처녀들한테 얘기를 했어요. 기름 좀 나누어 주라. 근데 나도 조금밖에 안 가져왔는데 이거 주면은 나도 쓸 것이 모자라다. 그러니까 파는 사람한테 빨리 가서 빨리 가서 사오라. 근데 신랑은 또 언제 오십니까? 다섯 처녀들이 기름 사러 간 그 사이에 꼭 신랑이 와요. 그래서 신랑이 왔는데 다섯 처녀는 없어져 버리고 다섯 처녀만 불을 탁 비추고 있으니까 막 그 처녀들을 환영하면서 그 신랑의 친구들이 신랑과 함께 다 어디를 갔습니까? 신부의 잔치집에 들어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기름 사러 간 그 처녀들은 어떻게 했어요? 기름 사가지고 오니까 신랑이 벌써 신부집 혼인잔치집에 들어가고 문이 꽉 닫혀 있는 거예요. 문이 한번 닫히면 열리질 않습니다. 그래서 두드리면서 신랑한테 얘기했어요. 내가 신부다. 아니, 신부의 친구다. 들러리다. 문 좀 열어달라고 하는데도 신랑이 너희들이 어디서 왔는지 내가 도무지 알지 못하니까 돌아가라. 모른다는 것입니다. 왜 신랑이 그렇게 말을 했겠어요? 준비하지 않았기 때문에.
달랑 등만 들고 온 사람들은 자격이 없어요. 신랑을 맞이할 자격이 없다는 것입니다. 아름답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다 혼인잔치에 와서 막 즐겁게 놀고 영원히 산다고 하면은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되겠어요? 응? 공평하지 않잖아요. 수고하고 헌신하고 많은 사랑의 열매를 가지고 있는 사람, 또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 그 사람들이 혼인잔치에 들어가서 신랑을 맞이하고 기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위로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나머지 다섯 처녀가 그 밖에서 슬피 울면서 문을 두드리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에서 보게 되면은 그 휘황찬란한 그 예루살렘 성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요. 거기에 신부들이 있어요. 성도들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 들어가서 그 막 불빛이 비치는 그 휘황찬란한 그 예루살렘 성을 들어가지 못하고 밖에서 슬피 우는 여인들이 있어요. 그 여인들이 누구라고요? 달랑 등만 들고 온 미련하게 믿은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미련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잘 믿어야 돼요. 예? 열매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은 맞아요. 근데 믿음에는 행위가 있어요. 열매가 있어요. 여러분, 오늘 야고보서가 우리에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이 있는 믿음으로 네게 보이리라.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귀신들도 믿는다는 것입니다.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 알고자 하느냐? 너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드릴 때에 그 행함으로 의롭다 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기생 라합이 정탐꾼을 숨겨줄 때 그 행함으로 그가 의롭다 함을 받은 것이 아니냐. 근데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믿음을 가지고 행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과 행위는 동전의 앞뒤예요. 앞뒤면이에요. 믿음이 있는 자는 반드시 행함의 열매가 있어요. 근데 믿음만 가지고 나온 사람들은 그냥 등만 가지고 나온 사람이에요.
우리는 등도 있어야 되지만은 기름도 있어야 되잖아요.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오실 때 그 기름을 보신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어떻게 나를 사랑하느냐, 그것을 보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을 사모하면서 천국에 들어갈 자처럼 보였지만은 외면상으로는 참 그렇게 보였잖아요. 그렇지만은 그 내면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그 사람의 삶을 보면은 기름이 없어요. 기름이 메말랐어요. 영혼이 메말랐어요. 그리고 지혜롭게 살지 못해요. 미련하게 살았어요. 자기 할 거 다 하고 미련하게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때늦은 후회를 해요. 후회를. 천국에 들어갈 줄 알았는데 못 들어가니까 그런 사람들이 후회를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에서 나오는 그 기름은 많은 신학자들이 성령을 얘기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중심에 성령님을 주인으로 모시지 않았기 때문에 성령의 인도함 받는 생활이 없어요. 성령의 생명력 넘치는 그러한 삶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가 안 되니까, 응? 그냥 등만 반짝 비추다가 기름을 계속 부어야 되는데 붓지를 못하니까 불이 꺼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기름을 계속 부어야 된다는 거예요. 계속하게 기름을 부어야 되기 때문에 성령에 타는 기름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올리브 기름이 무엇입니까? 올리브 열매잖아요. 열매. 그 기름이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언제 오시는지 모르니까 많은 열매를 가지고 주님을 맞이해야 돼요. 전도의 열매가 있어야 되고, 또 사랑의 열매가 있어야 되고, 기도의 열매가 있어야 되고, 가정의 열매가 있어야 되고, 많은 열매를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면 주님이 어떻게 하겠어요? 그 아름다움을 보시는 거예요. 그가 바로 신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그러한 슬기로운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예수님이 오실 때 준비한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등불을 준비하고 기름을 준비하여서 주님을 끝까지 기다리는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